난
제가 또 하나 더 덧붙이자면 귀신님 같은 경우는 3점 수치가 90이 넘어요. 근데 극성님, 아니 그 극성님이 귀신님 같은 경우는 84밖에 안 되거든요.
극성님이 3점이
아, 이건 타이밍
아, 달렸어요.
알고 있었죠.
누가 봐도 옆으로 피하고 서는 거였죠.
아, 이거 안 묻었어요.
아, 이거 더블마크. 아,
활약하고 계십니다.
침착해요.
네, 선전하고 있어요. 아, 이거는.
아, 이거 안 묻었죠 이러면.
들어가야죠.
아, 좋아요.
와우.
아, 거기서 거깁니다.
지금 기더 다 털어서
와, 이번엔 정학님이.
아, 제이슨.
사실 피버를 봤을 거예요.
360도 레이업.
360도 안 들어갔어요.
아, 안 들어갔고요. 아, 이게 잠재 차이? <laughs> 아, 피버 활용하면서.
아, 나이스.
오, 제쳤어요.
이거 정확하죠?
아, 좋았어요.
들어가나요?
이게 안 들어가면
아.
아, 이거 잠재 차이가 여기서.
정학님이 리바.
아, 낚였죠.
여기 잡고, 아, 아, 이게 왜 약간
아, 지금 거리 조절이 안 됐어요.
아, 하지만 커버가 좋았어요.
제자리
어호호호.
제자리.
튀었죠?
아, 안 들어갔고.
안 들어가죠.
너무 안 들어가네요.
근데 리바 커버가 좋아요.
잘 낚았죠, 이거? 하지만 안 들어가죠.
너무 안 들어가는데?
너무 안 들어가는데, 진짜로.
아, 이거 잠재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죠, 지금?
아, 이것도 안 묻었어요.
아, 극다 붙은,
아, 이건 좀 억울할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죠. 억울하죠. 어쩔 수 없죠.
귀신님은 경기 끝나고 인터뷰 한번 하죠.
억울합니다. 이거는 제가 방금 판에 당해봤잖아요.
아, 또 튀고,
무조건
아, 이거.
아, 또 튀고. 어쩔 수 없죠.
억울하죠.
아, 잠깐만,
나페
좋았어요, 이거.
이거
마크 놓쳤죠, 귀신님.
아, 포가도 들어가는데. <laughs>
<laughs>
나만 안 들어가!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1차전 요주의 팀에서 1팀, 지금 정학님 팀이 요주의 팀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뜯었죠, 뜯었죠, 뜯었죠. 면상!
사이드 샷.
아, 안 들어갔어요.
이야,
아, 이렇게 되면 9점 차.
이거 굉장히 좋았죠. 거의 지금,
지금 너무 지금 슈가 위주거든요.
아니, 왜냐면 둘 다 면상을 계속 쏘기 때문에.
예.
<laughs>
아무래도 슈가팀은 슈가 위주기 때문에.
아이고, 시작했네?
<laughs>
3대2예요.
네, 일단 귀신님 팀이 이기고 있죠. 3점.
레이업,
아, 정확 블락.
아,
아, 이거 준비하시고 카톡에 한 번씩 말씀해 주셔야 돼요. 이거 해설도 하고 녹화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샷 안 묻었죠.
드리블이 없어요.
귀신님, 과연?
귀신님이 드리블이 없어요, 지금.
저거 봐요.
그렇죠.
저거 봐요, 저거 봐요.
귀신님. 아, 사이하.
구석으로만 가죠.
안 들어가죠?
아, 멀죠.
제가
타켓.
아, 낸시 대결! 아, 낸시 대결 청하님 이겼고.
알기로는 귀신님 같은 경우는 지금 7카 골카도 안 쓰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 좀 투자 좀 해주세요.
예, 그 슬롯도 없어요.
어? 아, 이거
아, 이거는 타이밍은 맞았는데.
와, 들어가요.
네, 해주세요. 어우.
논스톱 패스.
아, 요거를?
당황했죠?
렛츠기리.
아,
아, 강방자 아깝네요. 없으려나?
이게 아무래도 첫 피버였다 보니까 예상을 못 하셨나봐요.
강방자 없죠, 슈가가. 귀신님 또 안 들어갔고, 튀겼고, 고공님, 현서님.
지금.
자, 인셉 패스.
아, 인셉,
여기서 인셉.
아, 나이스.
아, 잡고, 귀신 앞에.
아, 이건 노막이죠.
오케이, 이거 들어가야 돼요. 나이스.
안 들어갔죠.
아, 나이스.
갑니다.
귀신윤 팀이 앞서갑니다.
피버 꼈죠?
오, 좋아요, 청하님.
뺏었고. 아, 뺐어요. 아, 다시 뺏었고.
아, 아, 저 피버 날렸죠?
아, 낸시 피버 대결.
이에요.
아, 이거
튀었어요.
마지막 립.
슈가팀에서 피버 되게 중요하거든요. 제이슨 피버.
허섭이.
에어덩크,
아, 예.
아, 좋아요. 불빛 터졌어요.
불패.
오, 에어덩크.
아, 귀신님, 너무 아파요.
오, 이번에 잘 들어갑니다.
리바 뺏겼고.
인터셉트.
인셉.
아, 청아님이 또 앞에.
아, 이러면 또, 아, 이번에는,
나이스.
청아님이 지금 활약하고 있어요.
근데
아, 낚였어요.
아까 지금 성미님이 얘기하셨던 그 도핑 테스트는 의미가 없는 게 나페가 3개였어요.
맞죠?
묻히고 쏘고 있어요.
극성님이 지금, 아,
피버, 발랐어요.
이번에 극성님이 마음이 좀 급해지셨어요.
님의 그 저격인가요?
<laughs>
<laughs>
아, 스트레코, 청아, 아, 청아님 MVP.
이기는 팀 우리 팀. 더 하지 마세요.
청아님이 너무 잘하고 있어요. 아, turnaround. 아,
아, 이러면, 아, 스틸 안 걸렸어요, 이번에.
지금, 아, 안 뺏겼어요.
아, 안 묻었어요.
노마크, 청아님.
아, 이러면 따라가기 힘들죠.
이거는 승부가 터졌다고 봐야죠.
예, 조던이 아니라 조던 할아버지가 더 이거는 못 이겨요.
와, 현서님 리바까지.
아, 고릴라 리바운드.
아, 이거 회의가 효과가 있었나요?
아,
뭘 하고 온 거지?
빨리 적당히해요, 적당히.
와우.
다 들어가, 다 들어.
무슨 작전인가요?
스탯 올렸나요?
어이.
탕민님, 쫄님.
아,
장병 안 되죠.
또 사샷 말렸어요.
아이고, 사샤.
이건 너무 보였어요. 접전이죠, 지금. 레이업.
레페. 다시 빼주고, 아, 안 빼주고, 나이스.
오, 이번에는.
그래서 투막이 올 수가 있거든요. 약간 너무 붙는 것보다는
Let's get it.
아, 지금 어웨이 수비. 아, 이거 뭐, 왜 저래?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는 들어갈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아, 이것도.
여러분 좀 아, 이거 안 들어갔어요.
아, 이번에.
<laughs>
<laughs>
선생님 잡고,
비었죠?
이거 잘 떴죠?
쏘고,
아, 묻었어요.
안 묻었어요.
들어갔죠.
아, 이번 사샷은 진짜 좋았어요.
답답한 정황님의, 아, 개구리, 답답한 개구리!
아, 이러면. 아, 이거는 현서님이 잘한 거예요.
아, 이거 높이 좋았어요.
논패 좋았어요.
자, 4점 차.
이거.
오, 아.
아, 이거 이렇게. 아, 이거 굉장한.
좋았어요, 좋았어요.
아,
노마크.
아,
묻었다, 묻었다.
아, 묻었네요.
슛발 묻었네요.
조금 늦었어요, 슛이.
아, 이거 현서님하고 청하님이 만들어준 밥상. <laughs> 아, 이번엔,
에어덩크.
이건 옆이었어요. 팀이에요.
아, 맞아요.
자, 오이, 오이.
아직은,
지금 돌아오이
이거 좋은데?
걸렸고.
먹혔죠?
아, 안 들어가요.
아, 이거 멀었나?
그러나.
피버하고.
자,
아, 이거 들어갔네.
와, 이거 들어갔어요.
피버. 좋아요.
네, 다음 거 안 들어가죠, 이제. Let's get it.
Let's kill it.
안 들어갔어요.
아, 이거 튀면.
아, 이게 안 들어가나요?
아, 덩컨인가요? 아, 이게 뭔가.
<laughs>
잘 막았어요, 허수아비.
아, 덩컨님이 나온 줄 알았어요.
이러면, 큰일 났어요.
뜯겼죠?
이렇게. 아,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아, 피버에 피버.
면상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가나요? 안
튕겼죠.
아, 이러면 힘든데.
들어가나요? 예, 하나 때려야 되거든요. 하나 때려야 되거든요.
아, 이러면 힘들죠. 시간 끌겠죠, 이쪽 팀은.
11초 남았죠.
찬스.
Shot clock time이 지금 돼요.
안 써줘, 안 써줘.
시간 끌어야 돼요.
이거 뜯으면?
사샤, 노마크
사샤!
아, 쏠 필요가 없었는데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
아, 리바를 따가면서
아, 이러면 시간 다 썼죠.
경기가 종료됩니다.
역배가 터졌네요, 역배가.
이렇게 때가 터지면서.
이거 우승 후보가 떨어졌는데요, 이거.
'Cause you are my girl.